다고요.
예.
난 왜 사랑 못 받았지? 왜 사랑 내놔? 이런다고요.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부모가 돈을 이렇게 좀 꼬부쳐 놓고 돈을 안 주시는 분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
근데 부모가 사실은 사랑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어떤 마음의 자원을 가지고 있는데 일부러 우리 애들 안 주려고 숨기고 안 주시는 분은 없거든요.
없죠.
내가 못 받았으면 사실 우리 부모가 없는 거예요.
없는 거죠.
자원이 없는 거죠. 없는데 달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.
네.
없는데 어떻게 줘요?
그렇죠.
뭐 사실 경제적으로 돈이 없는데 달라는 거 똑같잖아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쓰는 심리적 자수성가라는 거는 우리 부모한테 받지 못한 자원을 내가 내 스스로 한번 읽어보자.
예, 예. 예.
내가 내 어떤 심리적 자원을 읽어서 우리 자녀한테는 이제부터 내가 받은 자원 가지고 좀 물려줘 보자.
예. 예. 네네.
내가 만약에 못 받았고 못 받았고 못 받았으면 사실 계속 못 받아가는 걸로 가는 거잖아요. 심리적 자원이 없는 집안으로.
네네. 네.
근데 내 대해서 한번 그 흐르던 걸 이제 멈추고 우린 자원이 없는 집안이 아니라 내가 가진 자원 아주 많이 물려받지 못했더라도 그 자원을 가지고 한번 전환시켜 보자.
예. 네.
그거를 심리적 자수성가다.
네.
이렇게.
예.